송가인 결혼식, 고급 호텔에서 성대히 거행, 화려한 내부와 함께한 특별한 순간. 트로트 스타 송가인의 결혼식이 최근 한 고급 호텔에서 성대하게 치러지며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다. 송가인은 이날 웨딩드레스를 입고 우아한 자태로 등장해 주목받았으며 결혼식 장소로 선정된 고급 호텔의 화려한 내부가 더해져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결혼식이 진행된 호텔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유명한 곳으로 대리석 바닥과 천장에 달린 웅장한 샹들리에가 송가인의 결혼식을 더욱 빛냈다. 결혼식장 내부는 클래식한 스타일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루었으며 신부 대기실과 연회장이 꽃장식과 조명으로 꾸며져 영화 같은 장면을 연출했다. 결혼식에는 송가인의 가족과 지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특히 팬들은 결혼 소식과 함께 공개된 호텔 내부 사진을 보며 화려하면서도 품격 있는 장소가 송가인과 잘 어울린다며 감탄을 표했다. 송가인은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함께한 도민 피크닉 성황리 개최, 볼거리, 먹을거리 가득. 최근 경기도에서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주최한 도민 피크닉 행사가 열려 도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이번 피크닉은 경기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열린 야외 행사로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준비되어 가족 단위 방문객부터 친구, 연인들까지 다양한 도민들이 참여했다. 행사장 곳곳에서는 지역 농산물과 특산물을 활용한 먹거리 부스가 마련되어 도민들에게 신선한 맛을 제공했으며 다양한 푸드트럭이 줄지어 서서 축제 분위기를 더했다. 또한 지역 예술가들의 공연과 라이브 음악이 어우러져 방문객들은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을 즐기며 경기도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었다. 김동연 도지사는 도민들과 직접 인사를 나누고 행사에 참여하며 현장의 생생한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다. 김 도지사는 경기도민과 함께하는 시간이 매우 뜻깊다며 앞으로도 도민들이 함께 어울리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마련하겠다고 밝혔다. 이번 도민 피크닉은 도민들에게 일상 속 활력을 선물한 자리로 경기도의 소통 행사의 성공적인 사례로 남을 것으로 기대된다.